얘 성공은 할까? 오늘 안에 깰 수 있는 거 맞죠?
Oh no! 안녕하세요. 은아티비의 소피아 펭귄 자비나예요. 오늘은
뉴 정글 자이브라는 보드게임을 해볼 거예요.
네.
재밌겠죠?
네.
가위바위보!
첫 번째까지 주세요.
첫 번째 카드는
무서워.
다 내렸다. 통과, 통과. 1초!
두 번째 카드 두둥.
두둥. 정글 댄스!
정글댄!
뭐라고 이렇게 하는 한 번이 아닙니다. 끄떡이 없네요.
성공!
성공. 1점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한 사람이 이기지 않을까요? 저 할게요.
그런가요? 아니, 이제 난이도가 높아지면 다르잖아요.
저 할게요. 날다람쥐!
왠지 네 번째 카드 무서워요.
자, 해보세요.
5초 버티기. 1, 2, 안 올라가.
다리가 안 올라갔는데, 쟤? <laughs>
여기까지 올려드립니다. 1, 2, 4, 4, 5, 5 버텼다. 뭔가 꼭.
애기가 잘못 깼어. 자, 샤비나.
자, 사진아, 비켜요.
올라가야 돼요? 안 올라가면 제가 올려드릴게요.
2, 3, 4, 5.
왜 2부터 시작하죠?
네? 1, 2, 3, 4, 5 했는데.
2, 3, 4, 5였는데.
성공했습니다.
네.
예, 처음 한 사람이 이긴다는 게 아니었네요.
네. 날고 있는 앵무새래요. 근데 가랭이가
<laughs> 힘든데.
아니야!
안 올라가지는 힘들다.
올리고 올리고 다시 찍어볼게.
네.
다리
다리 올려 그러면 다.
억울해요.
그래. 다리 올려봐.
올리세요. 자, 됐고요. <laughs> 씨름하세요.
<laughs> 자, 해보세요.
일단 해주세요.
억울하시면 다시 해보시죠.
그리고 이제 또 실패하면은 그거 아닌데 손은 이렇게 해야 돼요.
응? 어떻게 하는? 아, 이렇게 해요?
근데 어차피 걸리셨네요.
이렇게 해요? 어차피 걸렸네요.
저 할게요. 그럼 비켜주세요.
비켜드리죠.
네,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이거 성공할 수 있을까, 근데?
<laughs> 바지 막 올려.
바지 그냥 걷고 있으세요.
정글 자입을 하겠다고 옷까지 다 걷고. <laughs>
하는데 실패했어.
땡!
네! 노래가 나오기 시작. 뭐야! What?
세상!
Oh no! Oh no! 아, 달걀이 이상!
탁 했는데 소리는. 이거 성공은 할까? 오늘 안에 깰 수 있는 거 같지?
Oh no!
답답하실 것 같은데. 하나, 둘.
제발!
성공!
답답함에 풀렸어. <laughs>
자, 다음은 난이도가 3이야.
3, 또.
소피아 펭귄!
실패!
아, 왜 그래?
<laughs> 진짜 실패했어.
괜찮아, 언니 못해.
<laughs>
흑동고래래.
근데 이거 자세 되게 힘들어요. 랄랄랄랄라.
다시요. 샤비나님 등장! 샤비나님. 아니요. 그냥 쭉 약간 끝에만 이었어요.
이거 무슨 자세를 이렇게 돌리는 거야?
맞아.
네, 실패했다.
근데 <laughs>
<laughs> 성공할 수 있나요, 근데? 저 안개 하나 있어요.
자, 다리 돌려요, 다리 돌려!
아, 조금만 돌렸는데.
똥 싸요?
<laughs>
아, 조금 돌렸는데. 조금 돌렸어요.
아우, 3단계 너무 어렵다.
어? 발 길이가 다른데?
<laughs> 자, 이제 못 일어난다, 이제 언니.
달걀아!
성공.
성공!
안 돼!
아이고, 아이고, 끝까지 갔네. 일단 이거는 되게 재밌고요. 이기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요. 그런 게임이죠.
언니랑 했을 때 져서 조금 짜증이 났는데 재밌긴 해요. 친구들 중에 태권도나 런데 안 다니는 친구들이랑 하면 괜찮겠죠?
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